뉴스 속보 한 줄이 팬덤의 심박수를 바꿨다. KBS 특별 프로그램 대통령이 칭찬한 사람들의 트로트계의 왕자 손빈아 이 정식으로 조명됐다. 단순한 출연이 아니다. 이름이 국가적 권위를 지닌 포맷 안에서 칭찬의 대상으로 호명되는 순간 인기의 영역은 상징의 층위로 올라선다. 방송 말미, 앵커의 축하 멘트가 전파를 타자 채널을 넘나들던 시청자들의 스크롤이 멈췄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이 검색된 트로트 가수 손빈아 씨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핵심은 여기다. 이제 손빈아를 설명하는 문장은 잘 부르는 가수가 아니라 공적 인정을 획득한 문화 아이콘이다. 이 장면이 왜 큰가? 이유는 간단하다. 대중의 사랑은 폭발하고 사라질 수 있지만 공적 시스템의 호명은 오래간다. 대통령이 칭찬한 사람들라는 틀 속에 이름을 올린다는 것은 단지 개인의 성취가 아니라 사회가 공유하는 가치의 대표로 편입되는 일이다. 문화평론가 장모 교수의 분석처럼 이건 인기 지표의 문제가 아니라 상징 자본의 이동이다. 손빈아는 이미 무대에서 증명했고 이제는 상징의 자리까지 확보했다. 결과적으로 그의 서사는 스타에서 기준으로 이동한다. 방송이 끝난 순간부터 팬덤이 느낀 전율은 바로 그 변화를 직감한 데서 온다. 현장은 즉각 반응했다. 팬덤 엔도르핀은 특유의 속도로 움직였다. 축하 영상 편집본이 유튜브에 줄줄이 올라왔고 인스타그램 스토리에는 해시태그가 연속으로 박혔다. 샵사인 손빈아 대통령 칭찬 샵사인 엔도르핀 이기적 샵사인 국민가수 손빈아. 지역 팬클럽은 그 자리에서 축하 신문 광고를 집행했고 일부는 극장 광고판까지 물색했다. 댓글의 톤은 단순한 흥분을 넘어 자부심이었다. 우리가 사랑한 목소리가 오늘 국가의 언어로 불렸다. 이 문장은 과장이 아니다. 팬덤은 지금 한 사람의 성공을 넘어 자기 선택의 정당성을 국가적으로 공인받는 희귀한 순간을 경험했다. 심리학적으로는 사회적 검증이 개인 정체감에 부여하는 강화 효과다. 그래서 눈물이 난다. 단순히 가수 때문에 운 게 아니라 나의 응원과 시간이 보랐음을 확인받아 울었다. 세대별 반응의 결도 흥미롭다. 60대 팬은 젊은 시절부터 트로트를 사랑했지만 이런 감동은 처음이라고 말했다. 젊은 세대는 K트로트가 글로벌로 나아갈 수 있다는 확신을 얻었다고 썼다. 동일한 장면이 서로 다른 언어로 해석되며 세대 간 공감이라는 보기 드문 교집합을 만들었다. 이건 숫자보다 무거운 지표다. 방송사들이 손빈아를 프리패스처럼 여기는 이유가 여기에 있다. 연령별 호감 분포가 균형을 이루는 아티스트는 제작 마케팅 협찬의 모든 교점에서 효율이 높다. 프로그램의 내용이 조금 흔들려도 한 사람의 톤이 안정을 만들어낸다. 요즘 방송에서 가장 귀한 자원은 안정감이다.
이제 질문을 바꾸자. 왜 손빈아인가? 답은 기술과 태도, 두 축의 일치다. 첫째, 목소리의 신뢰. 그는 과장하지 않는다. 말하듯 부르되 말보다 멀리 가게 만드는 딕션, 후렴 직전 한 박자의 여백으로 감정의 속도를 정확히 맞추는 습관, 롱톤을 끝까지 밀지 않고 중간에서 살짝 접어넘기는 절제. 이런 선택은 듣는 이에게 공감의 공간을 남긴다. 둘째, 사람의 신뢰. 카메라가 꺼진 뒤에도 태도의 톤이 바뀌지 않는다. 스태프에게 먼저 인사하는 일상, 팬 앞에서 약속의 크기를 키우지 않는 신중함, 가족과 일상의 이야기로 과장 없는 진정성을 구성하는 방식. 기술과 태도가 일치할 때 대중은 가수보다 사람을 먼저 본다. 그 지점에서 만들어지는 신뢰는 레이블이나 방송이 만들어낼 수 없는 오직 축적으로만 얻을 수 있는 자원이다. 이번 방송이 남긴 메시지는 또렷하다. 손빈아의 노래는 우리의 이야기를 담는 그릇이다. 사랑, 이별, 가족, 희망, 한국 대중음악의 오래된 키워드를 전면에 올리되 낡지 않게 들려준다. 이유는 간단하다. 고음을 늘리고 박수를 유도하는 대신 가사와 호흡의 도착을 우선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드라마 엔딩 같은 장면에 얹어도, 예능의 한복판에서 짧게 흘려도, 시사 프로그램의 클로징으로 가져가도 무리가 없다. 쓰임이 많을수록 노래는 오래 산다. 대통령이 칭찬한 사람들이라는 공적 맥락 속에서도 손빈아의 톤이 어색하지 않았던 이유가 바로 이 범용성이다. 산업의 언어로도 정리해보자. 이번 조명은 캐스팅, 편성, 협찬의 의사결정에 직접적인 변수가 된다. 방송 입장에선 안심카드, 광고주는 신뢰 전이의 기대, 이벤트 업계는 가족 단위 관객의 유입 증가. 팬덤은 이 지점에서 다시 힘을 발휘한다. 과열이 아닌 친절, 비교, 비하 없는 응원 문화, 현장 스태프에 대한 존중. 엔도르핀이 보여온 매너는 아티스트의 상징 자본을 더럽히지 않고 확장시키는 윤활유다. 이번처럼 국가적 호명 직후에는 그 매너의 가치를 더 크게 체감한다. 공적 장면 뒤에 사적 품격이 곧 전체 서사를 지탱하는 힘이다. 물론 대통령이라는 키워드는 언제나 논쟁을 불러온다. 그럼에도 이번 장면이 설득력을 얻은 이유는 정치적 선전이 아니라 문화적 칭찬의 맥락이었기 때문이다. 프로그램은 인물의 성취를 공론장으로 끌어올리고 시청자는 좋음에 관한 사회적 합의를 잠시나마 공유했다. 예술은 종종 진영의 언어를 넘어설 때 빛난다. 손빈아는 그 경계에서 말 대신 노래로 대답했다.
로고보다 가사가, 구호보다 호흡이 먼저 도착할 때 우리는 잠깐 더 가까워진다. 이 단순한 진실을 이번 방송은 다시 확인시켜줬다. 팬덤 내부의 심리 변화도 짚자. 이번 호명은 엔도르핀에게 정체감의 재부팅과 같다. 오랫동안 축적한 스트리밍 투표, 현장 응원이 국가적 호명이라는 메인 화면으로 호출됐다. 그 순간 팬의 자아는 개인적 취향의 실천에서 공적 가치의 동참으로 감각이 전환된다. 그래서 이제는 팬이라기보다 역사적 증인 같다는 댓글이 자연스럽게 나온다. 공동체는 이런 순간을 서사적 분기점으로 기록한다. 그 장면에 참여했다는 사실만으로도 팬의 충성도 그래프는 다시 한번 위로 꺾인다. 여기서 한 걸음 더 상징 자본을 얻었다면 다음은 책임의 단계다. 본인은 무대를 통해, 팬덤은 매너를 통해, 제작진은 품질을 통해 그 책임을 나눈다. 손빈아에게 필요한 건 더 크고 더 센 것이 아니라 같은 정확성의 반복이다. 라이브, 방송 음원 어디에서든 여백과 호흡의 원칙을 지키는 것, 말의 온도를 유지하는 것, 사연을 대상화하지 않는 것이 세 가지는 그를 지금의 자리로 데려온 핵심이다. 엔도르핀에게 필요한 건 이벤트의 스케일이 아니라 언어의 배려다. 우리가 가진 것 중 가장 값진 건 좋아하는 방식을 타인에게도 좋은 방식으로 만드는 일이다. 이번처럼 공적 장면이 붙은 뒤엔 그 가치가 더 크다. 앞으로의 길을 가늠해 본다. 공영방송의 조명은 추가 특집, 연말 무대, 공연 중계, 다큐멘터리형 기획으로 확장될 가능성이 많다. 브랜드는 가족 위로 정직 같은 키워드로 협업을 제안할 것이고, 지역 축제는 세대 교차라는 문구를 앞세울 것이다. 해외 무대는 번역보다 속도로 접근해야 한다. 언어가 아니라 호흡을 공유하는 음악은 국경을 덜 타기 때문이다. 손빈아의 발성은 그 요건에 맞다. 그래서 글로벌 크로스오버의 가능성도 이번 방송을 기점으로 더 구체적인 제안으로 바뀔 수 있다. 다시 그날의 스튜디오를 떠올린다. 카메라는 긴 설명 대신 장면을 남겼다. 환하게 웃는 관객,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는 어르신, 휴대폰을 내려놓고 화면을 바라보는 청년. 노래 하나가 공적 틀 속에서 정확히 도착하는 순간 우리는 잠시 같은 속도로 숨을 쉰다. 프로그램의 제목이 말하듯 대통령이 칭찬한 사람들은 결국 사람의 이야기다. 손빈아 이 그 사람들 중 하나로 비친 이유는 그가 늘 사람을 먼저 생각하는 가수였기 때문이다. 노래보다 진한 사람 냄새, 그건 장르가 아니라 태도의 문제다.
끝으로 오늘의 의미를 요약한다. 첫째, 상징의 획득. 손빈아 은 대중의 사랑을 넘어 사회의 호명을 얻었다. 둘째, 팬덤의 강화. 엔도르핀은 개인의 취향 공동체에서 공적 자부심 공동체로 한 단계 올라섰다. 셋째, 산업의 확장. 방송 광고, 공연의 교차점에서 그를 중심으로 한 포맷이 더 쉽게 설계된다. 넷째, 책임의 시작. 상징은 휘발되지 않게 관리해야 하고 관리는 태도와 품질로 증명해야 한다. 이 네 문장은 오늘의 손빈아를 설명하기에 충분하다. 역사는 거창한 사건만으로 쓰이지 않는다. 때로는 한 사람의 이름이 공적인 톤으로 발음되는 순간 수많은 일상의 감정이 같은 방향으로 흐르며 기록이 된다. 오늘이 바로 그런 날이었다. 팬들은 우리가 사랑한 가수가 국가적 무대에서 인정받는 순간을 봤다고 말할 권리가 있다. 그리고 손빈아 은 나는 노래로 그 믿음에 답하겠다고 말할 차례다. 칭찬은 이정표일 뿐 길은 계속된다. 다음 무대의 첫 호흡이 어디서 시작되든 우리는 그 여백을 알아볼 것이다. 이유는 간단하다. 이미 한 번 정확히 도착했으니까.